오늘 함께 살펴본 욥기 오 장 말씀은 욥과 세 친구들이 언쟁을 하는, 특별히 이 세 차례의 언쟁 가운데 이 첫 번째 이 논쟁을 다루고 있는 이 사 장에서 이 십사 장까지의 내용 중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 장과 오 장의 말씀은 이제 첫 번째로 욥과의 변론을 이야기하는 세 친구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가장 먼저 욥의 세 친구 중에 가장 연장자였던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욥과의 변론을 하는 그 내용이 이 사 장과 이 오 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오 장의 말씀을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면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악한 인생들에게 형벌로서 주어지는 그런 필연적인 그 고난에 대해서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는 내용이 칠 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는 섭리와, 섭리와 공의 그리고 긍휼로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께 온전히 의뢰하며 나아갈 것을 촉구하는 내용이 십육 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까지는 이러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징계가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 징계 가운데 순복하며 나아갈 것을 이야기하는 그 엘리바스의 이야기가 이십칠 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영적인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확신이 지나쳐서 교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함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팔 절 말씀을 살펴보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그런 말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엘리바스의 넘치는 그런 자신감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신감 넘치는 엘리바스가 이 고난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비법을 욥에게 제시하고 있는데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바로 기도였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기도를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확신하며 그에게 방법을 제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도로서 주어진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우리 신앙의 이러한 자신감과 확신은 어, 필요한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우리 신앙과 믿음에 있어서 이런 확신과 자신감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확신과 자신감 속에서도 항상 매사에 신중하게 판단하고 행동하는 모습이 더불어 나타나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엘리바스 역시 이러한 모습이 그의 모습 가운데 더불어 나타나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신중히 욥의 그 상황을 파악하고 욥이 지금 어떠한 모습 가운데 처해 있는지를 먼저 이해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이 엘리바스에게 필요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엘리바스는 섣불리 욥의 상황과 그 환경을 판단한 후에 자기가 제시하는 방법만이 진리인 것 마냥 자신이 욥에게 이 방법을 제시하고 그리고 자기 자랑을 하듯이 욥에게 권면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바스는 욥이 무엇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자신의 눈에 보여지는 그 욥의 모습을 바라보며 마치 욥이 믿음이 없고 지혜가 없으며 자신만 못하다는 식으로 그에게 이야기를 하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정작 이러한 이야기를 본인이 듣는다면 자신은 그렇지 않다라고 부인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이 오 장 내용의 전반적인 모습을 보면 우리는 이 엘리바스의 모습에서 이 자신감을 넘어서 이 교만하기까지 하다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엘리바스는 욥에게 기도만 하면 만사 오케이인데 왜 그걸 못해서 그 모양 그 꼴로 앉아 있느냐라고 이 욥을 책망하고 비아냥거리면서 자기 우월감에 빠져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엘리바스가 자시, 자기 신앙과 믿음에 이런 자신감과 확신이 있었다 할지라도 욥이 처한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고 욥이 무엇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는, 어, 고난을 받고 있는가에 대해서 먼저 선 이해를 하고 그 상황을 파악하며 나아갔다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이러한 표현을 욥에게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어, 부드럽고 그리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어, 표현과 방법으로 욥에게 이야기를 했을 것이고, 그리고 욥도 이 세 친구들의 말을 듣고 이렇게 심하게 거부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엘리바스의 모습을 통해서 예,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는 것은 좋지만 이 확신이, 이 자신감이 지나치면 자칫 교만으로 빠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나의 확신과 자신감이 나를 교만의 자리로 이끌고 있지는 않은지 늘 우리의 모습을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섰다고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입니다. 자신과 그리고 확신이 우리 가운데 넘쳐났을 때 우리는 교만에 흔들리고 넘어지기 쉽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는 이 베드로 사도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서 확신과 자신감 속에서도 늘 겸손함으로 또한 배려와 섬김으로 교만의 자리에 앉지 않고 늘 겸손의 자리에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또 다른 영적인 교훈은 하나님께서는 위기의 상황에 놓인 성도에게 영원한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을 살펴보면 엘리바스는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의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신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십오 절에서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백성이 처한 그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자기 백성을 향해 여전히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욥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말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주어진 삶을 살, 살아가다 보면 좋은 일도 많고 즐거운 일도 많지만 이렇게 고난과 괴로움의 그런 시간들을 맞닥뜨릴 때도 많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고 구원을 받은 성도이기에 우리에게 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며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지만 그러한 우리의 최선과 노력 앞에서도 끊임없이 고난과 위기의 상황은 다가오게 되고, 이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지쳐가고 그리고 순간순간 닥쳐오는 여러 고난과 위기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몸부림치는 그런 나날들을 우리는 매사에 겪으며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록 우리의 현실과 삶은 이러하다 할지라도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늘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특별히 위기와 환난과 고난의 순간 속에서도 늘 자기 백성을 잊지 않으시고 그 자기 백성을 기억하시고 그러한 자기 백성을 향해 권능의 손, 능력의 손, 구원의 손을 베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고난과 위기의 상황 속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여러 등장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은 다니엘의 모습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엄청난 풀무불 속에 던져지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죽음의 상황 속에서 구원을 받은 다니엘의 세 친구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일 당장 사형당할 위기에 처하여 감옥에 갇혔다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무사히 건짐을 받은 베드로 사도의 모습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언제나 내가 믿는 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이 위기와 환난, 구원 속에서 건져내시는 구원의 하나님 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그 하나님의 그 권능의 팔, 능력의 오른손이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는 전능자이신 그 하나님의 손에서 안전히 보호받는 존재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잃지 않고 비록 세상이, 환경이, 그리고 주변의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그리고 고난과 아픔 속에 빠뜨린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를 평안과 그리고 위로의 자리로 이끌어 주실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여서 언제나 마음의 평안을 잃지 않고 진정한 구원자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힘쓰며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분명히 주어진 하루 속에서 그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것입니다. 비록 오늘 주어진 삶 속에서 어떠한 상황이 그리고 환경이 형편이 나에게 다가올지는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의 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여서 오늘도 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믿고 의지하며 날마다 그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 귀한 말씀을 선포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늘 겸손의 자리에 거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자신감은 넘쳐나게 하시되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겸손함으로 주위를 바라보고 이해하고 또한 섬기며 나아갈 줄 아는 그런 겸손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루하루 살아나가며 시시각각 다가오는 위기와 환난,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이것으로 인해서 좌절하거나 낙망하거나 넘어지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구원의 손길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언제나 마음의 평안을 잃지 않고 진정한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성숙한 신앙과 믿음의 모습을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도 소유하게 하여 주시고 이 믿음과 이 신앙을 통해서 늘 하나님과 아름답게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헛된 것에 소망을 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소망과 꿈과 비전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명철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환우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긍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상에 누워 하나님의 치료의 손길을 간절히 바라고 간구하고 소망하며 나아가고 있사오니 하나님 친히 의사 되어 주셔서 우리 환우들의 그 아픈 환부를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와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세계 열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담대히 그 복음을 선포하며 나아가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선교의 현장 가운데 능력이 되어 주시고 은혜가 되어 주시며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여 주심으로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태국 치앙마이에서 귀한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정태일 조신숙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바라고 간구하고 소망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귀한 선교사님 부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올 때 하나님 귀한 예물 정성껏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봉헌한 손길이 있습니다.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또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담아 하나님 귀한 예물 하나님 앞에 봉헌하오니 드림의 손길 위에 크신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날마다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며 바라고 소망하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온 당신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당신을 향해 간구하고 부르짖으며 나가는 그 기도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그 기도가 응답의 복으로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십일월 이십사일에 있을 우리 항존직 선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봉상교회의 사역과 계획들을 위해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신 후에 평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